환자의 골수를 뽑아내 그대로 원심 분리해서 농축된 줄기세포를 뽑아냅니다. 이걸 바로 무릎 등 환자의 아픈 부위에 주사하면 세포의 재생 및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해 보이는 이 제품엔 열다섯 개의 특허 기술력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세포를 따로 배양 또는 가공을 하지 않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더 많은 줄기세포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가격도 크게 낮췄습니다.
무릎 관절염 치료에 쓰는 줄기세포 치료제가 있는데 일 회 시술 비용이 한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 하거든요. 저희 키트를 사용해서 이제 관절염 치료에 사용을 하게 되면 치료 비용이 백만 원 수준으로.
어머, 굉장히 화가 나네.
네.
네.
네, 네.
글로벌 시장 진출을 꿈꾸는 한국의 스타트업을 소개하는 Future Star. 오늘은 의학의 혁명, 궁극의 치료로 불리는 줄기세포, 재생의학 분야의 최고를 향해 도약하는 레보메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
<laughs> 이제 현직 의사신데 굉장히 아이티 쪽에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네, 원래 전자공학이나 원래 전기과 쪽을 어, 어, 그랬는데 어, 저희 때는 팔십 년대에는 의대 공대 중에 공대가 좀 높았던 시절이 과거에 있었어요.
아, 꿈이 공학도셨구나.
그래서 예, 공대를 가려고 하다가 다행인지 불행인지 의대를 붙어버려서 공대를 포기하고 의대를 가게 됐죠.
아, 그래요? 야, 지금 생각해보면 거의 뭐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때 얘기 같네요.
네, 그렇죠. 지금, 지금 사람들은 예, 이해하기 어려운, 요즘은 일반 병원에 가서 정형외과, 신경외과 이런 쪽에서 줄기세포 시술한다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공대가. <laughs> 네.
근데 제가 지금 찾아가려는 업체는 보다 좀 간편하게 시술할 수 있고 추출했을 때 줄기세포 수를 많이 더 추출해서 더 많이 투여할 수 있다 라고 하는 장점이 있고요.
야, 줄기세포. 요새 화장품도 많잖아요.
만능세포라고 하는 세포가 분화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뭐 피부 미용에도 쓸 수 있고, 뭐 난치성 질환에도 쓸 수 있고, 중풍에 쓸 수도 있고, 뭐 심장마비에 쓸 수 있고, 그러니까 영역이 어, 워낙 많고요. 이천이십삼 년까지의 줄기세포의 논문만 따져도 오만 개 이상이 나올 정도로, 예, 이제 핫 이슈가 뭐 붐업이 되고 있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만 개요? 와.
네, 들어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지금 실제로 회의를 막 하고 계시네요.
예.
들어가시죠.
예.
이천십오 년에 백만 불, 바로 그냥 작년에 삼백만 불 다 받으셨고,
네. 작년에 또 밟았고, 맞습니다. 올해까지 하면 아마, 예, 좀 수출액이 많이 좀 늘어날 것 같습니다.
삼백만 불 탑이 세 배 더 커야 될 것 같은데 똑같네요.
네. 아, 그렇네요. 예, 아마 저기, 예, 천만 불부터 색깔이 달, 달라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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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게 아무리 훌륭한 제품도 그 나라의 이제 특정 국가의 허가를 못 받으면 예, 사실은 이제 진출이 어렵습니다.
지금 몇 개국에 지금 허가 인증을 작업을 하셨나요?
저희가 지금 예, 한 스무 개국 정도의 인증 받아서 지금 실제 수출이 되고 있고, 일본 후생성 허가가 상당히 난이도가 높거든요.
이십 개국. 네.
근데 일본 후생성 허가도 저희가 체내 주입용으로 삼 등급으로 허가를 받아서 일본으로도 수출이 지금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네.
우리가 가는 대로 길을 만들어진다.
아, 그렇습니다. 이거, 예, 저희 회사 이제 그 철학 중에 하나인데, 예, 저, 제 의견이 아마 상당 부분,
대표님이 만드신 건가요? 그럼 여기서 어- 줄기세포로 뭘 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기존에 있었던 줄기세포 치료술은 대부분 이제 뭐 지방이나 혹은 뭐 제대혈 등에서 이제 줄기세포를 확보를 해서 배양을 합니다. 그 배양된 그 줄기세포를 가지고 이제 이식을 하는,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은 그 배양이나 세포를 가공하지 않고 실시간으로 혈액이나 골수 혹은 지방 줄기세포를 추출해내서 실시간으로 바로 이제 필요한 부-, 부분에 주입을 해서 어, 재생 치료를 하는 그런 메커니즘입니다.
음.
무릎 연골이 재생된다 할지 아니면 손상된 혈관이 회복됐다, 회복된다 할지 하는 다양한 논문들을 저희가 이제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예, 이제 안전성의 유효성은 이미 이제 충분히 검증이 됐다.
그것만 따로 분리를 하게 돼서 농축을 해서 다시 자기 세포를 주입하게 되면 자기가 필요한 부위, 아픈 부위, 뭐 재생이 필요한 부위, 손상된 부위에 알아서 찾아갑니다. 실시간으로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투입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정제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진 기업이거든요.
근데 실시간을 하면 유리한 게 뭐, 뭘까요?
이제
아까
일단은 실시간으로 하기 때문에 그 오염의 가능성이 현저하게 낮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면역 거부 반응이나 이런 어떤 사이드 이펙트에서 프리한 거죠.
네. 그게 왜 어려웠던 거예요?
세포가 눈에 안 보이잖아요.
네.
예, 그 보이지 않는 세포를 이제 농축하고 추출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불필요한 어떤 뭐 적혈구나 그런 것들은 배제하고, 세포 재생에 이제 관여하는 그런 인자들만 선택적으로 추출하고
네.
그것만 쏙쏙 뽑는다는 음.
농축할 수 있는 게, 그게 이제 사실은 쉽지 않은 기술이죠.
그 기술이 이제 진짜 기술인 거죠.
네. 네, 네.
혈액이 적혈구가 있고 또 뭐 혈장이 있고 그 사이에 있는 그 셀 존이 있는데, 이 셀 존을 추출하기 위해서 세 개의 챔버를 구현했다는 게 가장 우수한 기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어, 생각보다 크네요.
네, 네.
<laughs> 이렇게 방, 이렇게, 이렇게 세 개의 방으로 이루어진 쓰리 챔버라는 말이 그 말씀입니다.
이 혈액이 삼십 밀리리터인데요.
네.
삼십 밀리리터에서 줄기세포가 약 한 팔억 셀 정도 나옵니다.
팔억 개가 요 안에 지금 맺혀 있다고 생각하시면
네.
아, 줄기세포가 많이 줄어든다고 했는데 그래도 여섯 개씩은 있네요.
돼요. 네.
네, 그렇죠.
원천 기술이라고 봐야겠네요.
그렇죠. 저희 이거에 대한 예, 아이피 특허가 이제 뭐 전 세계 다 돼 있고요.
굉장히 핵심 기술. 아, 네.
네.
아, 이렇게 만들 생각을 할 회사가 없었구나.
없었습니다. 예.
오염이 이제 안 되죠. 이건 외부에서 접촉이 안 되니까.
음.
다른 회사들은 뽑아서 옮기고 하다가 오염이 되기도 하고요. 나, 나중에 그런 문제가 되는데 이거는 전 세계 유일하게 하나에서 다 이루어질 수 있고.
아, 보실 때마다 되게 마음이 좀 이렇게 좋으시겠네요.
그렇죠. 예, 예, 예.
흐뭇하시고.
뭐, 뭐, 저 자식, 자식 새끼죠, 뭐. 예.
궁금한 거는 이렇게 해서 한번 뽑으면 얼마 정도 들까?
어. 골 무릎 관절염 치료에 쓰는 줄기세포 치료제가 있는데 그 일 회 시술 비용이 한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 하거든요. 저희 키트를 사용해서 이제 관절염 치료에 사용을 하게 되면 치료 비용이 한 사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수준으로 많이 낮아집니다.
어머, 와, 굉장히
네.
음.
확 와닿는
네.
네, 네.
첨단 기술이.
금액을 다 공개를 하셨으니까.
예, 한국 기준입니다.
네. 신의료 기술로 이미 우리나라에서도 치료를 받는 병원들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치료를 받고 싶으시다면 적절하게 병원에 가서 레보메드 제품을 쓰고 있느냐 물어보시고 실제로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그 오른쪽 무릎이 다쳐서 운동 좋아해서 러닝 하려고 하면 한 오 분만 지나도 오른쪽 무릎이 부어서
네, 네,
음.
뛰지 못했거든요. 그랬는데 저는 이 회 시술 받았어요.
네,
근데 오른쪽, 근데 지금 구 킬로미터씩 러닝 하거든요.
네.
음.
간증 시간처럼.
간증 시간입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아, 한 방에 나셨나요?
왼쪽 맞, 왼쪽도 맞아야 돼요.
여기는 이제 그 생산하는 이제 지엠피 시설인데요. 내년까지 전공정 그 자동화를 지금 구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 다섯 분이 작년에 이제 만들어낸 매출이 칠십억 정도를 예, 만드셨습니다.
다섯 분이.
예, 예.
지금도 계속 돈이 올라가고 있는 국면이네요.
그렇죠. 예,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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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계속 올라.
네. 회사가 점점 이렇게 커지고 있어서 지금 이 건물에 네 개 층을 쓰고 계신 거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줄기세포 연구소입니다. 저희가 저희가 이제 컴팩트하게
아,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아까부터 잘 못 들어가시는 거예요?
잘, 연구소에 잘 안 오시는 것 같아요.
<laughs>
연구는 일반적인 이제 연구소에서 보시는 그런 장비들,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뭐 계속 이제 다양한 실험들을 하고 있는
음, 아까 봤던
아,
거고, 이렇게 해서
제품에 대한, 네. 몇 년간 개발하신 거죠, 이거는?
개발하는데 저희가 한 삼 년 정도 걸렸고요. 인증을 받는데 또 한 삼 년 정도, 국내에서만 하는데 육 년 정도, 네, 시간이 좀 소비가 됐죠. 네.
네.
거기에서 아, 여기는, 여기는 뭐 특별한 거 없는데 그냥 둘러보시고.
일하시는 분들 많은데 특별한 거 없다고 하시면
네. 아, 아유,
여기 회사에 없는 게 하나 있다고 들었는데
회의하시는 곳. 네.
아, 아, 예.
대표님 자리가 없다고.
저희 회사는 특이하게 제 방이 없습니다. 예, 방이 없어서 어, 연구개발에 좀 신, 신경을 좀 써야 되는 상황이다.
네, 뭐 요런 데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저는 이제 연구소로 자리를 옮겨서, 그다음에 영업이 중요하다, 해외 영업이 중요하다 그러면은 그때는 제가 해외 사업부 쪽으로 와서 같이 업무를 하고
아, 어느 날 갑자기
이게요.
그렇게.
여기서 근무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런 데서?
이게 말씀하시는 게 딱 줄기세포의 역할이에요.
네. 네.
아, 그렇네요.
아, 이해되, 이해되시죠?
아, 줄기세포의 생활화.
필요한데, 필요한데 찾아가서.
줄기세포의 생활.
생활화 필요한 데 가신다는 거죠.
필요한 데 가서 일한다.
줄기세포. <laughs>
네, 제가 줄기세포로 이해하시면 돼요.
재밌네요.
지금 네 개 층을 지금 계속 먹고 있습니다.
네, 아, 요즘 약간 어질러 오려고 그러는데.
아, 어지러워서 뭐 십 분 정도 찍었네.
<laughs> 아, 근데 진짜 뭔가 회사가 푸석푸석거리는 게 좀 느껴지네요.
어. 아, 그래요?
네.
제가 보는 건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대 시장은 이제 미국입니다. 미국 시장이 차지하는 비중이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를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요. 한 하반기, 뭐 가을 시즌 정도가 됐을 때는 네, 미국 병원에서도 저희가 만든 이 그 노바스템 제품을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미국이, 어, 미국 에프디에이가 쉽지는 않습니다. 너무 이제, 어, 요구하는 것도 많고 난이도가 좀 높은데, 일본 후생성 허가가 사실은 이제 미국보다 더 난이도가 좀 있거든요. 근데 미국, 일본 후생성 허가도 받았던 것만큼 어떤, 어떤 그 안전성이나 유효성에 대한 데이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예, 뭐 미국 에프디에이도 뭐 순조롭게 열심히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막 커가는 회사의 씨이오는 뭐 하던 사람이었을까? 그게 항상 궁금해요. 대표님은 뭐 하시던 분이셨어요?
예, 저는, 어, 회사를 만들기 전에는 저도 이제 그 헬스케어 회사에 한 삼 년 정도 근무를 했었습니다.
<laughs> 네.
어, 이 헬스케어 쪽의 미래는, 어, 장비 쪽보다는 이제 줄기세포 쪽에 있다라는 확신을 해가지고 제가 회사를, 어, 나오게 됐고요.
음.
돈이 많이 들거든요. 치료제라는 것이. 치료제가 아닌 어떤 내 몸에 있는 세포를 활용해서, 어, 자가이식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있다는 것을 알게 돼서, 어, 그쪽으로 제가 이제, 예, 몰입을 했죠.
원래 전공을 대학교에서 이쪽을 하지 않으신 거죠?
네. 아, 전공은, 네네네. 저는 이제 그 교육학과 사범대학을 나와서 사실은 저 혼자의 힘으로 개발하기는 좀 어려웠고, 지금 개발할 때 초기에 이제 그 어떤 정형외과 그 교수님이나 대학에, 그 다음에 이제 신경외과 교수님들이 많은 도움을 주셨죠.
네. 음.
그쪽, 그 뭐 의사, 의대를 나오지도 않았고, 뭐 바이오를 전공하지 않았지만, 예, 그 열정 하나 믿고 또 많은 좋은 선생님들이 같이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예, 이렇게 좋은 아이템을 개발할 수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디까지 그러면 회사를 키우고 싶으세요? 저는 그것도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어, 저희가 갖고 있는 기술을 이제 활용을 해가지고 치료제가 없거나 치료 방법이 없어가지고 고통받고 있는 그런 환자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진짜 조금이라도 희망이 되고 좋은 결과를 조금이라도 만들 수 있는 그런, 그런 회사가 되고 그런 기술을 만드는 회사가 꼭 되겠다라고 하는 게 사실 목표거든요. 근데 그런 이제 목표를 가지고 뛰다 보면 사실은 뭐, 뭐 매출이나 어떤 뭐 기업 가치나 이런 부분들은 뭐 자연스럽게 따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응원합니다.
그래서, 네.
네네.
그 본부장님 걸 못 쓰잖아요, 그러면.
아, 이거 써, 이거 써주세요. 이거 써주세요.
본부장님이 오조 말씀하셨는데.
보조는 사실상 그냥 우리가 그 난치성 질환을 갖고 있는 분들에게 우리가 정말 더, 더 정말 가슴, 가슴 뛰는 마음으로 일을 해서 그것들이 그분들의 삶의 질에 영향을 준다면 그거는 바꿀 수가 없, 돈으로 환산할 수가 없어요.
앞으로도 몇 번 와야겠네요.
가치 있는 기업은 그만큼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여운이 남는 기업이거든요.
네.
레보메드는 그런 기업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저는 여기 와서 들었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갑자기 궁금해진 게, 내일은 어디서 근무하실 거예요, 사장님?
그 연구소에 그 새로운 또 이제 박사님이 합류를 하셨어요.
네. 아, 자리 비워주셨다는.
예. 네네. 그래서 그 박사님 이제 옆에 붙어가지고 이제 회사 오리엔테이션부터, 네, 여러 가지 결제 올리는 방법부터 시작해가지고 제가 안내를 직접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교육.